네, 밖에서도 아마 영상에서 아마 보셨을 겁니다.
네네.
그래서 영상 저희 밖에 인천 소방활동 홍보 영상에도 직접 출연해서 재능 기부를 해주신 고마운 분들입니다.
네.
네.
어, 앞으로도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분들의 응원을 한번 느껴보시죠. 비타민 엔젤입니다.
손끝이 시리더니 벌써 봄이 왔네. 꿈 같은 바람이 불어 곳곳에 여느 때와 다른 듯한 이 기분이 반가워. 내일은 좀 다른 날이 되려나. 어둠의 그림자 깊은 이 밤 남겨진 달이 달이 밝아와 빛을 그리고 있어.
내 몸에서 날 밤만큼 역주물이 미련이 돼 넘쳐흘러 한숨이 가득 그 공간을 채워.
새벽이 찾아오면 혼자 남겨질 때면 Starry night 별이 빛나는 밤 네가 왜 부러워. 너와 나 남은 수많은 밤 나를 취하게 만들어.
별이 빛나는 밤
야야야야야
별이 빛나는 밤
야야야야야야야
별이 빛나는 밤.
Starry, starry night 네가 없는 밤 가슴이 공허.
우리의 풍경이 저물어가 현실의 부정이 눈을 감아 또 네가 보여 왜 아른거려. Leave me alone. 못 쫓아가네.
Starry night 별이 빛나는 밤 네가 왜 부러워. 너와 나 나는 수많은 밤 나를 취하게 만들어.
별이 빛나는 밤
야야야야야
별이 빛나는 밤
야야야야야야
별이 빛나는 밤.
내가 말했잖아 속지 말라고. 네 손을 잡는 순간 너는 위험해질 거라고. Now you are 끌리는 근데도 끌리니 뻔히 다 알면서도 왜 그리 빤히 쳐다보니. 나 그냥 조금도 망설이지 말고 나 그냥 너를 아프게 할 거란 걸 알잖아. 네 환상에 아름다운 나는 없어. Get away out of my face. 더 다가오지 마 boy. 슬퍼해도 난 울지 않아. Get away out of my face. 더 바라보지 마 boy. 슬퍼해도 난 울지 않아.
네, 아, 우리 비타민 엔젤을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오늘 함께 하신 분들에게 인사부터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브이 에이. 안녕하세요. 비타민 엔젤입니다.
아, 네. 아, 정말 인사부터 상큼합니다. 여태까지 한 번도, 네, 호응을 안 하시던 우리 남성분들의 목소리도 이끌어내 주셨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어, 우리 비타민 엔젤 아까 소개해드린 것처럼 그 소방활동 홍보 영상에도 재능 기부로 도움을
네.
아, 네, 맞아요.
주셨다고 이야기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어, 저희가 또 인천 출신 걸그룹이어서요. 인천 소방 대원분들을 어, 직접 만나 뵙고 저희가 한번 또 체험해보는 시간을 갖고 싶어서 참여하게 됐고 정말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소방대원분들께서 정말 아, 힘들겠구나, 너무 힘드시겠구나 하면서 되게 많은 거를 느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네.
네, 저희 인천의 딸들 비타민 엔젤이 안전하게 안심하고 지낼 수 있는 건 여기 앞에 계신 소방관분들이 있어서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아, 좋은 경험을 했네요.
네. 네. 아, 밖에서 제가 영상을 봤거든요. 그래서 직접 이렇게 체험을 많이 해보셨더라고요. 그래서 체험해보시고 혹시 소감 한번 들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아요.
네, 굉장히 뜻깊은 체험이었는데요.
네.
생각보다 너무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아,
되게 어, 육해공을 누비면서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는구나.
그러니까요.
저희는 되게 단순하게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모르는 많은 일들을 되게 도와주시고 계신다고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어, 너무 멋지신 것 같아요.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네. 저 끝에 계신 분도 현직 소방관이세요. 멋지죠?
아, 진짜요?
와, 어쩐지.
아직 미혼이십니다. 네.
와, 외모가 출중하신데요?
혹시, 네, 미래 배우자로 소방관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요. 아.
아까 이천십칠, 이천이십칠 년 말씀하시더니.
왜, 그걸 왜 이경철 씨가 대답해요?
<laughs>
이분한테 물어봤는데. 네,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 멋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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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제가 나중에 또 사랑의 오작교 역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 항상 시민의 곁에서 안전을 책임져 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어, 저희도 되게 안전하게 안심하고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민의 안전이나만큼 여러분의 안전도 중요하니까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하게 어, 옆에서 저희 곁에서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타민 엔젤이 응원할게요.
아,
화이팅!
네.
화이팅!
아유. 이제 마지막 무대는 또 어떤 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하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무대는요. 어, 저희끼리 무대를 만드는 게 아니라 어, 몇 분이 되게 필요, 같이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맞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뜻깊은 무대를 준비해 봤는데.
네, 저희가 사전에 미리 몇 분을 뽑아놨는데요.
네네.
그 호명해드리시는, 호명해드리는 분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면 제가 한번 불러드릴까요? 이분들 맞죠?
네.
네, 네, 네.
예.
네,
어, 호명되신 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인천소방본부 소방장 김황희님, 그 다음에 공단소방서 소방경 김경남님, 그 다음에 공단소방서 소방교 정말로님, 어, 정말로? 예. 저, 아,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예, 정말로님, 네. 네, 미추홀 소방서 소방장 지영현님, 어디 계십니까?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라오세요.
네. 어, 지금 한번 빨리 나오셔야 됩니다. 네. 인천 소방본부 소방장 김황희님, 네, 공단 소방서 소방경 김경남님, 네, 그 다음에 공단 소방서 소방교 정말로, 네, 자, 정말로님, 네, 미추홀 소방서 소방장 지영현님 어디 계십니까? 네, 어, 두 분은 지금 올라오셨고요. 두 분이 안 올라오셨습니다. 네, 우리 김황희님 올라오셨고요. 네, 그 다음에 네, 네, 우리 김경남님 오셨는데, 네, 정말로님이 진짜 정말로 듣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지영현님과 우리 김, 네, 지영현님과 정말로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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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시면 함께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에 계시면은 한번 불러주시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비타민 엔젤과 뭔가가 있나 봐요. 같이 좀 어, 비타민 엔젤이 어떤 분이 비타민 C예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죄송합니다. 아. 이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요. 약간 닉네임이 안녕하세요 비타민 C처럼 여러분의 뭐 부족한 네, 레몬처럼 상큼한 뭐 비타민 D입니다. 여러분의 면역력을 책임져요. 뭐 이런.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서 해봤습니다. 시간을 끌어야 되니까요. 정말로님이 화장실에서 어, 볼일을 보고 나오실 때까지 해야 할 역할이 어, 저를 왜 불렀겠습니까?
네.
예, 이렇게 빈타임을 약간 어색하지 않게끔 메꾸라고 부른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뭐래도 도와줘봐요. 네, <laughs> 이경철님, 예,
네.
뛰어.
아, 지금 예, 다 나오신 것 같습니다.
네.
안 계신 것 같아서 네, 바로 네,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아, 그래요? 네네, 알겠습니다. 또 어, 올라오고 계십니다.
아, 예, 계세요?
올라오고 계십니다.
아, 예, 올라오고 계십니다.
아, 혹시 정말로?
네.
아니, 아니에요? 정말로님 아니세요? 아, 아, 지영현님.
아,
아, 정말로님이 어디 가셨지, 정말로? <laughs> 가슴이 찡하네.
아, 여기,
눈물이 찡하네. 네, 이렇게 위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노래를 아시는 누나는 당, 당연히 오십 대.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세 분과 함께 무대를 좀 꾸며봐야 되는데, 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 이 자리에 왜 나오신지 아십니까?
추측은 되는데 다음에 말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추측은 되는데 다음에 본인만 아는데. <laughs> 네.
전혀 모르겠습니다. <laughs> 왜 불렀는지.
혹시 이 뒤에 옆에 계시는 분들하고 평소에 친하세요?
다 아는 분들인데 전혀 모르겠습니다. 오늘 왜 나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오늘 정말 멋지게 또 입고 나오셨습니다.
와.
아, 아니, 패션이 좀 남다르세요. 약간, 예, 아, 아, 저한테 꺼지라고 이렇게 <laughs> 옆으로 밀어 제끼셨는데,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왜 나온지 알고 계십니까?
모르겠습니다.
네, 아, 혹시 뭐 그러면 세 분의 공통점은 혹시 이경철 씨는 아세요?
네, 혹시 뭐 오늘 뭐 특별한 날 아니세요?
결혼 기념일이니까? 오늘, 예, 생일이 어떻게 되세요?
오늘이네요.
혹시?
와.
양력 십일월 구일입니다.
맞으신가요?
예, 맞습니다. 오늘.
어?
어, 네. 어, 세 분 다 지금 생일이시네요. 공교롭게도. 자, 그러면 뭐 하고 계세요? 들어와 주세요.
아, 박수 한번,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세 분을 위해서, 아, 정말 드라마에서만 나온다는, 재벌집에서만 할 수 있다는 삼 단 케이크.
와.
근데 일 단, 이 단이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삼 단이 중요한 거죠.
그렇죠. 삼 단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맞습니다. 자, 어, 생일도 잊으시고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많이 잊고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맞습니다. 자, 우리 세 분, 네, 우리 또 시, 우리 신입 교육생 분들이 우리 또 선배분들을 위해서 케이크를 또 들고 들어오셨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선물도 있으면 같이, 예, 주시, 주신다고 했는데, 네, 선물, 케, 저기요, 선물을 누군가가 전달해 줬으면 좋겠는데, 일단 그러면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아까 그, 거기서 나온 것보다 동료분들을 위해서 생일 축하 노래를 좀 여러분들이 함께 불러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세 분의 생일, 네, 정말로님도 기뻐하고 계실 거예요. 네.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동료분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방요분들
자, 원래 불을 끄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니까 하나씩 맡아서 꺼주십시오. 소원을 빌어주시고 하나, 둘, 셋.
와,
역시
네.
축하드립니다.
역시 불을 끄는 직업이라 한 번에 대단합니다.
예, 본연 업무이기 때문에 확실합니다.
네, 이걸 한 번에 못 끄는 폐활량이면 예, 진짜 예, 내근으로 돌아설 수도 있거든요.
네. 문제가 있는 거죠. 예.
네.
<laughs>
자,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세 분이 진짜 어, 네? 어, 선물 있어요? 네, 어, 선물이 있다고 또 누군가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아, 선물이 여기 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와,
아, 한 분은 정말로님 동료분 있으면 하나만 좀 전달해 주세요. 네, 네 개인데, 예, 정말로님한테. 네, 어, 어, 준비된 선물이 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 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자, 이 선물은 어떤 선물이죠?
네, 여기 소방관, 저희 소방관님들이 다 직접 준비한 그 액자형 그림입니다.
작품이죠.
예, 작품, 그림 작품입니다.
네, 아, 그 힐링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네? 아, 뜯어보시게요?
어, 예.
어, 뭐 뜯어보셔도 상관은 없죠?
어, 예, 뜯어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네.
저희가 뭐 그냥, 예.
한번 공개해 주시고.
네, 아, 공유를 하시겠다고.
네, 네, 네.
하, 저희가 진짜 열심히 포장을 했거든요, 이게. 예, 안 뜯기죠. 열심히 포장했으니까요. 예. 아까 그거 지금 좀 갖고 오라고 해주세요. 그, 그, 엥, 그거.
<laughs> 예.
예, 한 번에 쉽게 하게.
예.
예, 저희가 정성스럽게 포장한 걸 막 찢으시네요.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행동인데. 예, 보세요. 이게 막 찢잖아요. 네.
예.
아, 감사합니다.
오.
아, 역시 톱밥입니다. 네.
예.
또, 또 뜯어야 됩니다. <laughs> 저희가 그렇게 박스만 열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예, 까도 까도 안 나오는 선물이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기대감이 되게.
어, 드디어 등장했네요.
와.
네.
와.
어떻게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네, 다.
네.
예. 네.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
네, 마음에 듭니다.
어, 저희가 똑같은 걸 준비했습니다. 네. 예, 직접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뭐 사진 찍어서 하면 이건 선물이 아니죠. 네, 근데 직접 똑같은 그림을 세 개를 그렸습니다. 네, 하나를 그려서 두 개를 복사했다는 얘기도 있지만, 네. <laughs> 저희가 그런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성이 들어가야 되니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사실 어, 저희 동료분들이 준비한 선물은 이거지만 진짜 선물은
네. 따로 있죠.
맞습니다.
네.
지금부터 진짜 선물을 받아보시죠.
<clears throat> 오기 전에 장난으로 예술회관에 그 모-, 많은 분들이 모이셔서 제 송화를, 생일을 축하해 주기, 주기 위해서 모이신다고 친구들한테 농담으로 얘기하고 왔거든요. <laughs> 아, 근데 아, 진짜 몰랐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동원되지는 못, 아, 여기 참석하지는 못했지만 방금 영상에 나온 저희 와이프 그 상황실 타균이 반장도 반장에게 정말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어, 감사합니다. 예, 오십칠 년 동안 이런 생일을 축하를 받아본 게 처음 같습니다. 어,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사실은 여기 행사를 안 오려고 했거든요. 이게 <laughs> 일이 좀 많고 해가지고 안 오려다가 왔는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거 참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직원 모두 항상 건강 챙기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세 분에게 뜨거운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네, 많은 시민분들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아, 사실 그냥 이 마음이 전달되니까 네, 저는 그보다 큰 선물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렇죠.
그리고 오히려 이런 에피소드들이 더 많이 예, 진짜 너무 즐겁고 기억이 남는 생일이었잖아요.
어, 네, 아.
이런 깜짝 이벤트가 어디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넘어가려고 하면 하나씩 메시지가 도착을 하는데 라이브로 온 줄 알았어요.
예.
진짜로. 실시간으로. 네. <laughs> 비타민 엔젤 분들도 정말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네, 얼마나 애간장 녹이셨겠어요. 네.
예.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이 메시지에 대한 걸 가지고 뭐 문책을 하거나 예, 질책을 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마지막 시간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하, 이제 저희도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 마지막 무대 어, 어떤 무대가 남아 있을까요?
예.
저는 오늘 마지막 인사를 먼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 무대는 우리 비타민 엔젤 해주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사실 오면서 되게 벅찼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어떻게 해드려야 되나. 근데 어, 이렇게 되게 경건한 분위기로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는 제가 가진 예, 능력이 사람들을 이렇게 웃겨드리는 능력밖에 없는 사람이라 사실 그냥 본분에 충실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열심히 했는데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예.
하여튼 오늘 너무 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하고 예, 존경하고 예, 앞으로도 더 진짜 이분들이 힘을 낼 수 있도록 저도 뒤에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도 더 큰 자부심으로 일을 해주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국민들이 진짜 의지하고 존경하거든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마지막 어, 우리 비타민 엔젤의 센치라는 타이틀곡 소개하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한 저는 개그맨 변기수.
네, 소방사 이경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비타민 엔젤의 센치에 함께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타이틀곡 센치라는 곡 들려드릴 텐데요. 어, 네, 오늘 생일 맞으신 소방대원분들 정말 다시 한번 정말 생일 축하드리고요. 어, 다시 분위기를 띄워, 띄워서 저희 센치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큰 박수 주세요.
Yeah, you gonna break my heart, I'm gonna make it righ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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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명은 됐어, 날 그냥 안아줘. 딩동동 링딩동 지금 바로 전화해서 나를 나를 달래줘. 처음 feeling 그대로 예전 두근두근 됐던 그대로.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바쁜 너, 이렇게 바쁜 널 기다려야 하니. 왜 이래 왜 이래 나도 바쁜 여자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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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Wow, wow. 바쁜 척 오케이, 쿨한 척 난 오케이. 오늘도 넘어가지 마. 이제는 안 돼, 더 이상은 싫어. 날 혼자 두지 말아요. Go, 하! 널 걸음이 내게로. 하! 널 시선을 내게 줘. 하! 흐름처럼 다가와. Yeah. 속삭여줘요. 나 오늘 센치해, 너 때문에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너 때문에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You gonna break my heart, I'm gonna make it righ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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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명은 됐어, 날 그냥 안아줘. 딩동동 링딩동 지금 바로 전화해서 나를 나를 달래줘. 처음 feeling 그대로 예전 두근두근 됐던 그대로. 바쁜 척 오케이, 쿨한 척 난 오케이. 오늘도 넘어가지 마. 이제는 안 돼, 더 이상은 싫어. 날 혼자 두지 말아요. Go, 하! 널 걸음이 내게로. 하! 널 시선을 내게 줘. 하! 흐름처럼 다가와. Yeah. 속삭여줘. 나 오늘 센치해, 너 때문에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너 때문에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소리 질러. 널 걸음이 내게로. 널 시선을 내게 줘. 흐름처럼 다가와. Yeah. 속삭여줘.
나 오늘 센치해, 너 내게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나 오늘 센치해, 너 때문에 센치해, 나 feeling 그대로.
와, 호응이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여러분, 저희 방금 곡 제목이 뭐라고요? 맞아요. 센치해 꼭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준비한 곡은 여기까지였는데요. <laughs> 맞아요. 앵콜 기다렸어요. <laughs>
또 이대로 가면 섭섭하실 거 아니에요.
맞아요. 저희도 너무 아쉽고 여러분들이 한 곡 더 원하신다니까 그럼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랄랄라라는 곡 준비해봤는데요. 지금보다 더 함께 즐겨주시고 어, 함께 어, 같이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함께 즐겨주세요.
큰 박수 주세요.
나 오늘 떠날 거야. 나를 찾지 말아줘. 저 뜨거운 태양을 만나러 갈 거야. 춤추고 노래 부르는 여행이 시작된 거야. Fiesta. We Hola Fiesta Amigo Fiesta Señorita Fiesta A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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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a Fiesta Amigo Fiesta Señorita Fiesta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Let's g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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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찾지 마요. 저 태양이 날 부르네요. 잠시만요 나도 나요. 잃어버린 나를 찾아올게요. 전화기는 잠시 꺼놓고 음악은 크게 틀어놓고 그 노래를 같이 따라 부르며 라라라라라라라라.
날 찾지 마. Sorry I'm on a vacation. 이 순간만을 꿈꿔왔던 거야. Fiesta. 나도 그대를 따라 떠나고 싶어요. 자 이제 가방을 메고
나와 같이
나 오늘 떠날 거야. 나를 찾지 말아줘. 저 뜨거운 태양을 만나러 갈 거야. 춤추고 노래 부르는 여행이 시작된 거야. Fiesta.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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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Hola Fiesta Amigo Fiesta Señorita Fiesta Ale ale Hola, Fiesta, Amigo, Fiesta, Señorita, Fiesta. 나 오늘 떠날 거야. 나를 찾지 말아줘. 저 뜨거운 태양을 만나러 갈 거야. 춤추고 노래 부르는 여행이 시작된 거야. Fiesta. 나 오늘 떠날 거야. 나를 찾지 말아줘. 저 뜨거운 태양을 만나러 갈 거야. 춤추고 노래 부르는 여행이 시작된 거야.
네, 지금까지 비타민 엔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제오십육 주년 소방의 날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